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트입니다. 음성 잘 나오겠지? 어. 자, 저희가 오늘 지티에스 천이백 모델이고요. 어, 천, 천, 어, 이거 지티에스 천오백인데? 어, 천오백에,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천오백에 칠백에 육백 사이즈 수조를 저희가 설치를 왔습니다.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의 최대한의 사이즈고, 어, 십이 티 all 디아망, 그 다음에 상하부 보강으로 이제 유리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호야 수조에서 제작된 제품이고요. 그 받침대는 이제 철제 프레임에 이제 그 패널 문짝이 돌아가는, 네, 다크한 블랙이죠. 그리고 sump도 마찬가지 유턴 sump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clears throat> 삼면 수조라고 하죠. 측면에 물이 넘어가는, 예, 정면에서 봤을 때 왼쪽 오버플로우 박스, 그 다음에 오른쪽 배전함이 이루어진 수조입니다. 하지만 이게 원래는 이런 수조 같은 경우는 파티션 개념으로 이렇게 설치를 많이 하지만 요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어, 같은 천오백 수조라도 삼면 수조를 하게 되면 받침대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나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와이드해 보입니다. 굉장히 길어지, 길어지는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coughs> 그리고 뭐 <coughs> 뚜껑이랑 그 다음에 조명 거치대, 그 다음에 뭐 sump는 잘 아시겠, 아실 거예요. 뭐 환상적인 퍼펙트한 시스템이죠. 네. 문은 지금 닫지 않았습니다. 그냥 좀 오픈해서 좀 소개해드리고 하려고. 자, 그러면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만 와볼래? 어, 기존의 뚜껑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되어 있-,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뚜껑이 좀 큰 뚜껑들은 이게 고기 밥을 주려면은 이렇게 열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열다 보면 여기 물방울이 푹 떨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평소에는 여기 보시면 피딩 스테이션을 제가 박아 놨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물 비춰봐. 이쪽으로 이제 밥을 주는 거죠. 예. 그리고 뚜껑을 덮으면 되고, 그죠? 그리고 피딩 스테이션이 싫으신 분은, 예, 그냥 뚜껑 덮으시면 됩니다. 예, 이게 싫으신 분은 이렇게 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밥 줄 때도 여기만 열고 줄 수 있다는 거죠. 예, 그 히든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저희 제스트 지티에스 모델에 뚜껑을 추가하시면 저희가 피딩 스테이션은 서비스로 항상 가공을 해드릴 거니까, 네, 그 전에 받으신 분들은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항상 작업은 진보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변 오버플로우 박스, 그 다음에 조명 거치대입니다. 어, 이 수조는 담수형 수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쪽쯤에서 이렇게 스팟으로 캐실 조명 정도가 한 발 정도 딱 박힐 거예요. 그래서 뭐 뒤쪽에 이렇게 세우는 것보다는 측면에서 그 사십오 도 각도로 때려주면 훨씬 더 심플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저희 오버플로우 박스 뚜껑도 이렇게 있고요. 뭐 요거는 저희가 뭐 굳이 설명을 많이 안 드려도 많이 보셨으니까. 그 다음에 sump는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뚜껑이 전부 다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엠디피 많이 세팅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천오백짜리 삼면 수조 같은 경우는 sump 길이가 한 천이백십 정도 돼요. 그리고 에어라인은 간결하게 딱 한 군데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신에 이 한 군데에서 여러 개의 분지가 전부 다 나눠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은 라인은 저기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저 뒤쪽에도 aeration을 세 개, aeration을 제가 세, 세 개 정도 박아놨어요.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쪽에 여과제 칸. 그죠? 기가 막히죠? 네. 그리고 이쪽에도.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여과제를 넣고 이제 물잡이를 시작하게 되면, 어, 여과제 바닥에서 aeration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그 공급이 되기 때문에 박테리아 생성에도 많은 도움을 줄 것이고, 그 다음에 저 에어들이 물에 녹아서 메인 수조로 계속 공급이 될 것이고, 예, 너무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리 aeration 작업이 잘 돼 있어도 소음이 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예, 저희가 씨엔씨 가공으로 뚜껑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그 거의 공차 없이 딱딱딱 맞춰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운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너무 예쁩니다. 뭐 나쁘지 않고요. 아, 요런 시스템으로 수조를 운영하시는 것도 음, 뭐랄까요? 지금까지의 그 sump 수조들 그런 걸 제가 뭐 비난하거나 <laughs> 욕하는 건 아니지만 좀 그런 sump랑은 다른 스타일인 거죠. 다른 제품이에요. 저희 제품은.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 어, 제가 손수 하나하나 전부 다 음, 제가 쓴다는 생각으로 네, 열심히 제작을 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더 진보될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뭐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조금 조금씩 접목시킬 거고, 언젠가는 마지막 완성작이 나오겠죠. 근데 지금은 이게 마지막 완성작입니다. 저희가 제작하는. 네. 하여튼 뭐 <clears throat> 여기 고객님께서 수조 옮기는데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오늘 좀 그래도 그나마 좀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수조는 잘 운영되고 있고요. 그러면 요분이 이제 저희 제스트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예. 저희 티티 상면 여과기로 이제 알톰을 운영하는데 알톰이 저희 보니까 다 숨어버리네. 얘들이 좀 소심하거든요. 아. 상면 여과기도 저희 제스트 제품은 뭐 특별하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과제도 많이 들어가고. 어. <coughs> 그리고 예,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곳곳이 다 수조네요. 야, 이 진짜 레어한 에이디에이 수조입니다. 에이디에이 수조. 진짜 쉽게 볼 수 없는 수조인데. 네. 저기 보면 저희 외부 배면 sump가 두 대가 운영되죠. 이야, 담수에서도 저희 외부 배면 sump를 운영하면 나쁘지 않아요. 네, 되게 좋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고기도 많고. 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여기 메인 수조에는 어, 로치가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친구가 들어온대요. <coughs> 그러니까 나중에 운영하시면서 <coughs> 저희 카페에 후기도 참 잘 남겨주시면은 그 회원분들이, 회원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그렇습니다. 설치는 잘 끝났고요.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퍼펙트합니다. 수조는 완벽합니다. 네. 너무 잘 만들어진 수조와 그 밸런스 좋은, 어, sump가 궁합이 잘 맞, 잘 맞게 이렇게 돌아가면 아마 에어들도, 고기들도 윤택하게, 그 다음에 고기를 키우는, 어, 에어가들도 조금 더 쉽고 이왕이면 좀 예쁘게 편리하게, 그 다음에 뭔가 과학적인, 예, 그런 스타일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앞으로 저희 제스트 제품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더욱더 완벽한 제품이 될 수 있는 업체로 거듭나기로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라도 광주예요. 네. 안녕.